자, 그리고 갑골문에는 자, 그러니까 갑골문이 다 상나라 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상나라 때 하지 동지가 있었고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가 있어서 지금까지도 이어, 한, 지난대를 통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고, 그 다음에 또 일식과 월식이라는 단어도 있었다는 거예요. 하지 동지뿐만 아니라 일식 월식도 있었다. 그리고 또 갑골문에는 별의 이름도 등장한다. 이게 다 상나라 때죠. 상나라 때 갑골문에 별의 이름도 등장한다. 그래서 갑골문에는 대화성, 용성, 북두성, 조성, 미성 이런 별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. 예. 그리고 또 갑골문의 기록에 따라 음양합력이 사용되었다는 것을 알아내게 되었습니다. 음양합력이 뭐죠? 음력과 양력을 함께 사용했다는 거죠. 음양합력이 사용되었다는 거고요. 그리고 윤달이 있어서 시간을 조절했다는 거죠. 예, 그런 기록이 있었음을 이미 알 수 있습니다.